평생 동안 무릎을 책임져 주고 싶은 황호의 기운. 완전 사랑합니다.
아, 이건 났어요. 난리가.
느끼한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해요.
이쪽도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댁 같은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네.
후끈 달아오르네. 이렇게 내야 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양지혜 씨,
출발하세요.
과연, 과연, 과연! 과연!
두 개 다, 두 개 다, 두 개 다 안 됩니다.
자, 6살 연하냐, 3살 연하냐?
두 분이 은근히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예. 어디가 그렇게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하게 됐나요?
처음에 나왔을 때부터 계속 눈을 마주쳤는데 계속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제주도에도 자주 오실 수 있다고 하는 점이.
와. 아니, 그러니까 유주영 씨랑 처음부터 이렇게 막 눈빛 교감을 하고 있었는데 계속 이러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제 파트너가 되면 손등에 뽀뽀, 볼에 뽀뽀, 입에 뽀뽀, 그리고 앞에서 포옹, 뒤에서 포옹.
오늘은 손등에 하고 포옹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멋지다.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추석 특집이니까. 예. 어머, 뽀뽀. 아, 멋지다. 멋지다. 자, 이제 두 분 출발하세요. 출발! 소개하는 저까지도 흐뭇하게 만드는 청순 미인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싱글녀 나와주세요!
어서 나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래요. 정말 청순미인입니다. 아주 정말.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정말.
아주 하도 소리를 질러대가지고 제가 그냥.
자, 일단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따뜻한 마음과 순수함을 지닌 조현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현주 씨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지니고 있는 우리 조현주 씨 나와주셨습니다. 아주 키도 크시고요. 아주 이렇게 차분하시고. 자, 먼저 1차 관문이 있습니다. 우리 남성분들 많으신데요. 본인이 굉장히 선호하는 남성 스타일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은 지금부터 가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대화가 필요 없다는 거죠. 자, 출발합니다!
네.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꼼꼼히, 꼼꼼히 자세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떤 느낌?
아니면 누르세요. 아니면. 너무 많이, 많이 남겨놓으시면 안 됩니다.
양인국 씨!
아, 양인국 씨.
이게 웬일입니까?
아, 제 헤어스타일. 김상기 씨.
김상기 씨까지. 자.
모재원 씨, 성현호 씨. 아, 성현호 씨.
성현우 씨.
나오자마자 아웃됐어요. 쭉 넘어갑니다. 아, 이종혁 씨야.
그래요.
이철호 씨 바랍니다.
자.
자, 우리 왜 이종혁 씨가 어디 마음에 안 들었습니까?
저도 말수가 좀 적은데 되게 조용하신 것 같아서 저분이랑 만남을 가지게 되면 네, 죄송합니다.
심심할 것 같다. 너무 조용하다.
아, 전혀 그렇지 않고요.
네.
아, 근데 그쪽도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아우, 야. 그래요.
저 성현호 씨는 어디가?
성현호 씨는, 지금 방금 조금 전에 커플이 돼서 <laughs> 유정 씨가 나가고 이제 새로 성현호 씨가 이 이름표를 딱 끼고 새로 와서 지금 딱 내려오자마자 하고 잘해봐야지 하고 딱 하는데 불을 꺼버렸어요.
성현호 씨. 아, 성현호 씨.
성현호 씨.
그 왜 저분을?
주변에 여자분들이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아하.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근데 제 스타일도 아니세요.
아, 그래요.
공교롭게도 나도 댁 같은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네. 지금. 알겠습니다.
그래.
그리고 양인국 씨.
양인국 씨 지금 우리 작가분들이나 PD가 굉장히 밀고 있는 친구예요.
그럼요. 잠깐만, 이거 헤어스타일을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잠깐만. 이렇게 귀를 좀 묶으면.
오히려 좀 머리를 묶으신 게 나으실 것
솔직히 다 남자들 머리 짧잖아요.
예.
같아요.
그래요.
아, 전주에서는 이게 조금.
아니, 머리를.
전주에서는 지금 이 헤어 스타일이 제일 핫한.
내 친구들이 4명, 애프터가 4명이 다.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바로 눌러버리니까 할 맛도 안 나고.
예.
자, 지금 이제 30분의 남자분 5분이 떠났거든요. 자, 이제 남자분들이 떠날 차례입니다. 이제 긴장하셔야 됩니다.
네, 많이 긴장돼요.
이제 모든 것도 남자분들한테 넘어갔습니다.
자, 러브스위치 1차 관문입니다. 그냥 딱 느낌, 첫 느낌만 보고 여러분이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외모로 판단하는 1차 관문. 러브스위치! 러브스위치! 자, 그래요. 너무 키가 커서 조금 부담을 느끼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난 정말 마음에 든다, 외모.
그래요.
이재현 씨.
저는 외모를 제가 진짜 안 보는 편인데 어떤 분위기나 그런 것도 중요시 여기거든요.
예.
딱 봐도 약간 그런 기운 느껴지잖아요. 황후의 기운.
황후의 기운이 느껴진대.
황후의 기운이요.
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감사합니다.
황후의.
끌어당겨졌어요, 제가 먼저.
아, 그래요?
아.
야, 최고의 찬사인데요. 예.
아, 잠깐만요. 저 이종혁 씨. 저 이재현 씨는 황후의 느낌이라고 했는데 이종혁 씨는 그런 황후의 느낌을 느끼십니까?
궁녀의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궁녀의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 이창현 씨.
누가 봐도 대한민국 대표 현명하고 단아하신 미모를 가지고 계시길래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그래요? 이민식 씨?
지금 본 게 가야금을 다룰 것 같은 그런 단아함이 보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닮으신 분이 계세요. 고 신사임당 씨라고.
아, 고무신 거.
텔레비 보면은 딱, 아니, 여러분 궁금하시면 한번 찾아보시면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 기억하시고 교과서에 나오시는 분이고.
지금 5만 원권 이렇게 확인하면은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자, 지금 난리가 났어요, 다들.
네네. 난리 났어요. 자, 여러분들 조금 좀 차분하게 긴장하시고요.
다들 난리가 났어요.
어떤 여성분인지 저희가 VCR 확인합니다.
네. 자, VCR을 쭉 보면서, 아, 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하면은 불을 끄시면 됩니다. 과연 어떤 분일지 2차 검증 VCR 함께 하시죠.
제가 부지런한 편이라 아침밥을 꼭 챙겨 먹는 편이에요. 새벽 4시에 자도 6시 반이면 눈이 떠지더라고요. 남들은 이제 출근하느라 바쁜데 저는 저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여자분들과 같이 화장하고 출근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화장보다는 머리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따은 머리가 저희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숙명여자대학교를 졸업하고 2006년에 무용단에 입단해서 지금 6년차 국립무용단 부수석 단원으로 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한복 디자이너이신 김혜선 선생님의 한복 패션쇼에 서게 되었는데요.
참 이 사람을 그의 무대 위에 올려놓으면 한 마리의 학이 춤을 추는 것처럼 제 옷 소화를 잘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같은 색깔이라도 저 사람을 입혀놓으면 그 색이 훨씬 빛나요.
아무래도 일반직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제가 몸을 많이 써서 그런지 흐리고 비 오는 날이면 딱 반응이 와요. 무릎도 쑤시고 관절도 아프고 그래서 그 전날, 아, 그 다음날 비가 오겠구나라는 걸 대충 알거든요. 그래서 틈틈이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서 마사지도 받고 관리를 좀 하고 있어요.